안녕하세요, 도광록입니다. 여긴 어디냐면 히말라야 해발 육천칠백사십팔 미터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추워라. 여기 올라온 이유는 라면 먹방을 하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바람도 어우, 어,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하니까 라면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이블이랑 의자 먼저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추워요. 히말라야에서 하는 라면 에이에스엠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뽀글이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뽀글이 뜯을게요. 뜯어서 스프는 빼놓고, 아 추워. 아, 스프를 넣습니다. 아, 추워. 제가 저 지대에서부터 커피포트에다가 물을 끓여왔거든요. 붓겠습니다. 뭐? 어? 얼었네요. 다시 끓여오도록 하겠습니다. 밑에까지 내려가서 물을 데워왔습니다. 안 식었길 바라면서 제발 그냥 기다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핫파를 먹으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핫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을 한번 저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원래 라면 먹을 때 고기를 같이 싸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해발 사백 미터 쪽에 한 번만 내려갔다 올게요. 여기 현지인들이 먹는 고기인데 고기랑 같이 라면에 면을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좀 잘 해왔습니다. 라면이 다 익었을 겁니다. 아 뜨거워. 아, 아 추워요. 라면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오르락 내리락 많이 했는데도 추위 때문에 꼬들꼬들하게 잘 익었습니다. 같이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워낙 춥기 때문에 후빌 필요가 없습니다.
저 보급이 못 떨어지고. 어, 좀 더, 더.
짜자잔. 너니?
여러분, 보급이 떨어졌습니다. 놀랍게도 총각김치가 떨어졌습니다. 저는 무조건 면을 먹을 때 싸먹을 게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높은데도 전화가 터지네요. 모르는 번호인데 일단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예. 아, 네, 지금 빼겠습니다. 히말라야 거기 공영 주차장에 차를 잘못된 것 같습니다. 주차 좀 빨리 다시 하고 오겠습니다. 제 모습을 보고 여성분인데 엄청 많이 웃으시더라고요. 왜 웃는지. 라면 먹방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전에 군대에서 다 알았는데 이거 까먹었어요. 어떻게 먹는지. 아, 진짜 맛있다. 뽀글이 국물 먹을 때는 밑에를 살짝 받치고 먹어야 돼요. 짬에서 나온 파이프죠, 이게 바로. 아, 아,
짜자잔.
숟가락이 왔네요. 필요했는데 왔네요. 마지막입니다, 이게. 여러분, 총각김치 남은 거 딱 올려서. 오늘 이렇게 라면 먹방을 하기 위해서 히말라야 정말 추운데도 불구하고 먹방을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아무쪼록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 빠른 시일 안에 복귀해서 또 다른 먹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광록이었습니다.